안녕하세요. 이카루스논술입니다. 오늘은 2026학년도 동국대학교 논술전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핵심만 콕콕 찍어드릴게요. 동국대학교는 2026학년도 논술전형으로 총 293명을 선발해요. 인문자연계열은 물론 경찰행정학부와 AI학부도 포함됩니다. 수능 최저 기준은 계열별로 다릅니다. 인문자연은 두 과목 등급 합 5, 약학과는 세 과목 합 4를 충족해야 해요. 탐구는 한 과목만 반영됩니다. 동국대의 경우 논술 70%에 학생부 30%를 반영합니다. 그러나 논술 비중이 70%로 매우 높기 때문에 사실상 논술이 당락을 좌우합니다. 내신은 상위 10과목의 평균 등급으로 계산되고 6등급까지는 큰 격차가 없습니다. 출결은 결석 일수가 10일 이내라면 큰 차이가 없습니다. AI 학부나 경찰행정학부는 인문 자연 중 어떤 계열로 지원했는지에 따라 응시 유형이 달라집니다. 또한 연필이나 샤프는 사용할 수 없어요. 논술고사는 11월 16일 일요일, 자연계는 오전, 인문계는 오후 시간대로 구분됩니다. 시간 꼭 확인하고 여유있게 도착하세요. 다음은 실제 기출문제 유형입니다. 문제 1번은 300자에서 400자 내의 언어 추론 문항입니다. 문제 2번 역시 300자에서 400자 내의 언어 추론 문항입니다. 글자 수 내의 핵심만을 볼펜으로 작성해야 하니 빠른 독해와 요약이 필수입니다. 문제 3번은 550자에서 700자 내의 언어 추론 문항입니다. 점수 배점이 제일 높으니 3번 문제를 먼저 풀고 1, 2번을 해결하는 전략 역시 좋습니다. 이상 동국대학교 논술전형이었습니다. 이카루스 논술쌤은 2024년 연속 2관왕 4명, 2023년 3관왕 2명, 이화여대 전체 수석, 전국 최초 4관왕, 한국외대 전체 수석을 배출했습니다. 이카루스 논술쌤은 양지메가, 강남메가, 평촌메가, 분당메가, 대치동에서 15년 이상을 강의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